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절구를 가지고 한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우선 화면을 전환토록 하겠습니다. 에, 이 사진은 이천팔 년 유월 달에 어, 제가 그 한밭수목원에 가서 어, 찍은 사진입니다. 어, 연잎이 예, 이때 유월 달이라 어, 새로 나와서 이제 펴져 가지고 어, 윤기가 나, 많이 나고 있고요. 꽃이 지금 꽃도 지금 피기 시작해서요. 어, 아주 예쁘게 봉우리도 지금 터지고 있고 어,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음, 풍경을 에, 일곱 자씩 넉 줄 절구죠. 어, 사, 사칠이십팔, 스물여덟 글자를 가지고 어, 어떻게 에, 시상을 펼쳐나갈 것인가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어, 제목을 어, 피기 시작한 수련 어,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우선 읽고 해석을 한 다음에 에, 작시법과 관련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춘 연엽 윤 연중한데, 저물 모자, 저무, 저무는 봄, 그게 이제 늦, 늦봄이죠. 저무는 봄. 연잎이 예, 못 가운데에 예, 윤기가 나는데, 지금 윤택하죠. 그 저 아주 반들반들해요. 청접 편편 희 벽공하고, 어, 이 잠자리 청, 나비 접 그래요. 청접하면 잠자리와 나비를 얘기하는 거예요. 편편은 이게 이제 에, 그 날아다니는 것이 빨리빨리 나는 모양인데, 음, 이제 나비가 나, 빨리빨리 날 때는 편편, 잠자리도 이게 편편이라고 해야죠. 그 다음에 나, 뭐야, 갈매기 같은 것도 편편인데 이건 쌩쌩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뭐 이런 식으로 그 빨리 나는 모양이에요. 예. 이게 잠자리와 나비가 아, 나풀나풀. 놀 희자, 아, 푸른 하늘에서 놀고 그래요. 탄내 분홍 화연미하니, 요거, 요것은 저, 에, 털어, 터질 탄, 벌어질 탄, 꽃봉오리가 벌어지고 할 때 탄이라고 써요. 이건 꽃봉오리 네, 예, 예, 꽃봉오리가 이제 터졌죠. 어, 탄내하야 분홍색으로 꽃이 고울염자 아름다움자 곱고 예쁘다. 예, 봉오리 터진 분홍꽃, 예, 곱고 예쁘니 엄류속객 아해풍이라. 요 오렐 엄자, 오래 머무는 속세손님, 오래 오래 머무는 속세손님 아해풍이라. 아해는 어, 이게 저 맑고 뭐 고상한 생각 뭐 이런 것이죠. 예, 맑은 해포라고 하면 되겠어요. 맑은 해포가 아, 풍성하구나. 예, 조금 이제 빠르게 해석을 해보겠어요. 저무는 봄 연잎이 못 가운데 윤택한데 벌, 어, 나비와 아니, 벌, 아니, 잠자리와 나비 나풀나풀 에, 푸른 하늘에서 놀고, 어, 봉오리 터진 분홍꽃 곱고 예쁘니 오래 머무는 속세손님 맑은 해포 풍성하여라. 어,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해석은 그렇고요. 작시법으로 들어가서 어, 우선 시체를 알아보니까 어, 요 첫 줄의 두 번째 자가 평성이니까 어, 평기식입니다. 평기식, 측기식은 요 두 번째 자가 결정을 해요. 여기가 측성이면 측기식이고 여기가 평성이면 평기식인데 봄춘자는 평, 평성이거든요. 그래서 평기식이고요. 에, 여기 에, 이제 두 번째 끝자, 두 번째 줄 끝자하고 네 번째 줄 끝자가 운자가 들어가는 자리인데 공, 풍 그래요. 그런데 첫째 줄은 운자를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고 그래요. 여기다 측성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중이 들어갔어요. 그럼 이건 이 상평성 제일은 동역동자에 통한 속해 있는 글자들이 이게 중, 공, 풍. 어, 그래서 이것은 머리 숫자, 글귀구자, 수구에서 운자를 썼기 때문에 수구 용운체입니다. 그래서 에, 전체적으로 평기식 수구 용운체 칠언 절구다. 이렇게 규정이 되겠어요.
어, 그 다음에 한시는 논문과 같이 어, 기승전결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절구에 있어서는 넉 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각각 한 줄이 기승전결 이렇게 돼요. 어, 요것이 원인이 돼서 이것이 되고, 이것이 원인이 돼서 이것이 되고, 이것이 원인이 돼서 이거, 이게 나오고, 어, 이런 그 관계가 에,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어, 그것을 쭉 읽으면 하나의 스토리가 되면서 어, 말의 흐름이 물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부드럽게 나가야 되거든요. 그, 예, 늦은 봄에 연잎이 예, 못 가운데에서 윤택하니 예, 그 잠자리와 나비가 나풀나풀 푸른 하늘에서 놀고, 어, 봉오리 터진 분홍꽃이 곱고 아름다우니 오래 머무는 속세손님 맑은 회포가 풍부하구나, 풍성하구나. 어, 이렇게 이제 그 어, 이야기가 좀 쭉 이어져 나가죠. 물 흐르듯이 이렇게 예, 그 기승전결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이제 신체시거든요. 어, 고체시에 있어서는 요 운자만 맞으면 여기에 같은 자 몇 번씩 들어가도 상관없는데, 에, 이 신체시에 있어서는 에, 같은 자를 그 시 안에 같은 자가 들어가는 것을 허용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확인을 해보니까 어, 여기 뭐 어, 저물 모자 여기서 찾아봐도 없고요. 어, 풀을 벽자 여기서 찾아봐도 없고, 나비접자 찾아봐도 없고, 봄춘자 찾아봐도 없고, 꽃화자 없어요. 에, 이와 같이 전부 어, 에, 각각 다른 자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다만 편편과 같이 에, 같은 자가 이어져서 하나의 단어를 이뤘을 때는 에, 그것은 에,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에, 각각 다른 자를 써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저도 처음에 그랬는데 글자만 쭉 이렇게 저, 늘어놔 가지고 말만 되면은 어, 그것이 시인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 몇백 수 지어가지고 나도 시 쓴다고 어, 자부심도 갖고 그랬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이런 규칙이 있어요. 어, 그 규칙이 안 맞으면 그건 시도 아니고 문장도 아니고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시가 되려면은 요 평성과 측성을 일정한 그, 그 규율에 맞춰서 이렇게 지어진 그 평측보가 있는데, 이 평측보대로 지어야 돼요. 평측보에 어긋나면 그건 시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평측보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어요.
에, 첫 줄은 평평 측 측 측 평 평 이렇게 써야 돼요. 그런데 예, 점을 못 자가 이게 측성이거든요. 요 평성, 평성, 측성, 측성, 평성, 평성 그래요. 그러면 예, 요 점을 못 자하고 요 연자가 측성 들어갈 자리인데 예, 평성이 들어갔어요. 여기는 평성 들어갈 자리인데 측성이 들어갔고, 아, 그러면 이거 어, 잘못된 거 아니냐. 아, 평측보대로 안 됐으니까. 그런데 에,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째 그러냐 하면은, 예, 한시에서는 일삼오 불론이라고 하는 원칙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제일 열과 삼 열과 오 열은 평측보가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평측을 반대로 쓸 수가 있도록 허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상관없어요. 그래서 어, 여기 평성 들어갈 자리 뭐 측성 들어갔고 여기 측성 들어갈 자리 연이 들어갔어도 평성에 들어갔어도 평, 그 평측보 그 일삼오 불론이라는 원칙이 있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이 잘 지어진 시, 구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줄 측, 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돼요. 그런데 요 잠자리 청자가 평성이거든요. 측성 들어갈 자리 평성 들어갔어요. 그 일삼오 불론에서 제일 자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평측, 평, 평, 측, 측, 평 이렇게 됐어요. 잠자리 청자만 예, 바꿔 써줬는데 이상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측, 측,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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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 측 이렇게 되는데 확인해 보니까 이거 측성, 측성, 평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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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성, 측성 이건 이제 제대로 됐어요. 어, 평측보다 그대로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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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이렇게 해야 되는데 평성, 평성, 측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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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성, 평성 그래요. 그래서 평, 평, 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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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평 어, 평측보 그대로 됐습니다. 예, 그래서 평측보에 관한 한 어, 이것은 어, 이상 없이 잘 지어진 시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그, 에, 그 오늘은 절구를 가지고 어, 말씀을 해드렸고, 어, 요다음 시간에는 그 이것이 한 번 더 있는 이렇게 여덟 줄로 된 율시, 여덟 줄로 된 것을 율시라고 그래요. 어, 율시를 가지고 어, 강의를 또 어, 진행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그 예, 핸드폰 화면 하단에 보면 예, 빨간색으로 구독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현재 구독 중인 분은 까만색으로 구독 중 이렇게 돼 있고요. 구독을 안 하신 분은 예, 빨간색으로 구독 이런 버튼이 있는데, 예, 구독한다 해서 그게 뭐 무슨 돈 들어간다든지 부담을 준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어, 유튜브에서 이 구독한 사람이면 아, 이 사람이 이, 이러한 강의를 필요로 하는구나 해서 어, 그 핸드폰에 이, 이 화면을 쉽게 뜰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예, 그 구독하시는 분은 이로운 점만 있지 해로운 점 전혀 없고요. 어, 저는 저대로 또 구독자가 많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 빨간 구독 버튼을 눌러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